중고노트북 시장에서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성을 동시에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중고노트북 일오엔오사공은 뛰어난 성능과 실속 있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한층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인텔 i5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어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작업 속도를 자랑하며 SSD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십이 탑재되어 친숙한 사용자 환경을 제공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믿음직스럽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경제적이면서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누구에게나 강력 추천드릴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